오늘은 영화를 얻는 종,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은 인간관계, 자제력, 성실, 겸손, 이러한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방법을 다양한 방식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우리, 우리가 오늘 읽은 이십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은 신실한 종, 바로 이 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 있어서 종이라는 개념을 온전히 완전히 이해하기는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탈무드의 일화 중에 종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한 내용이 있습니다. 한 주인이 이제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종이 주인의 아들에게 미션을 전달을 합니다. 그 주인의 아들이 먼 타국에 있기 때문에 이제 종에게 한 가지의 유언장을 가지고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유언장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단 한 가지만 아들이 갖고 나머지 모든 재산은 나의 종에게 주겠다. 이 유언장을 받아든 아들은 과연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지 생각을 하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랍비에게 이 유언장을 보여주면서 아버지의 뜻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묻게 됩니다. 랍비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렇게 그 주인의 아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버님께서 참 현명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주인의 아들인 당신은 그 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종의 모든 소유는 고스란히 주인의 소유가 되기 때문에 당신은 그 종을 선택하기만 하면 그 종이 갖게 될 모든 소유가 당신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오늘 본문에서는 주인을 섬기는 자가 결국 영화를 얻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철저하게 자기의 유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시대이지만 오늘 본문의 성경은 충성된 자, 성실하게 주인을 섬기는 자가 영화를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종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은 하나님의 종인 우리가 나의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잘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소유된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남유다의 멸망을 앞둔 상황 가운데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선포하는 이 말씀 가운데 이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소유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신실하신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정죄하고 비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주셨을 때 그것에 대한 대가를, 혹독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어떤 것에 대해서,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의 행위로 그 모든 것들을 보상하신다는 그것을 하나님을 째째한 하나님, 정말 치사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하나님으로 혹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늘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했던 종이 있었습니다. 바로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한 달란트 가진 그 종이 한 얘기가 그렇죠. 주인은 나지 않은 데서, 나지 않은 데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다는 것을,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주인의 심정을 내가 알아서 내가 돈을 묻어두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 주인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나는 그런 주인이 아니라는 거죠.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그 주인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치사하게 짝이 없는 주인이라고 설령 네가 생각했다면 그 돈을 차라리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불렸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분명히 날마다 확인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때 우리의 행위로 인해서 구원을 보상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사 장 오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일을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건한 행동을 해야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의롭다 하시는 일을 믿는 자에게 그 믿음을 의로 여겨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의 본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 신실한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라갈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의 그 무화과 나무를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두 번째 내용은 바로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처럼 인내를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열매가 맺히는 과실수지요. 하지만 이 열매를 맺기까지, 열매를 얻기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잡초를 뽑고 가지를 가다듬고 벌레가 끼는 것을 막아야 하죠. 수많은 그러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특별히 이 무화과 나무는 꽃이 안에서 피기 때문에 그 꽃을 잘 보기도 힘들다고 합니다. 빠르게 열매를 맺지 않는 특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인내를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과도 같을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과도 같겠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가정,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직장과 이 교회에서의 수많은 사역들, 끊임없는 인내와 그러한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그런 일상의 삶 속에서 때로는 지칠 수도 있고 때로는 나의 그러한 삶이 의미 없게 느껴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한 특별히 변화가 보이지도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열심을 다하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잠언 기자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고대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귀한 나무 중에 하나였던 이 무화과 나무, 그리고 그 열매 또한 귀하게 여겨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렇게 정성껏 돌보았고 그 과일을 즐겨 먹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열매가 빠르게 맺히지 않지만, 심지어 꽃이 안에서 피어나기에 보이지도 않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생명이 자라고 있다라는 것, 그것을 무화과나무를 지키는 자는, 그 무화과나무를 경작하는 자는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무를 정성껏 돌보는 자가 결국 달고 귀한 열매를 맞게 되는, 맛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자리, 나의 가정과 일터와 나의 공동체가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과도 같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그 주인의 일꾼처럼 그렇게 내가 성실히 지키고 있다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들을 우리가 믿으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그 모든 과정들을 지금, 지금까지 지켜보고 계시며 그 과정 가운데서 충성한 자에게 열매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신뢰와 충성의 마음으로 주인을 섬겨야 합니다. 여기서 섬긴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한 어떤 노동의 의미를 뛰어넘어서 존경과 충성을 포함한 그러한 관계적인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인을 진심으로 신뢰하고 그의 뜻을 따르는 자는 자발적이고 책임감 있게 섬깁니다. 비록 종의 신분이라 할지라도 억지로 하지 않고 의무감으로만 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억지로 아버지의 일을 했던 탕자의 비유의 그 큰아들의 고백을 우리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그의 동생 탕자가 돌아왔을 때 집에서 잔치를 벌였던 그 아버지에게 분노하면서 내가 종처럼 아버지를 섬겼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아들 된 자신을 마치 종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억지로 일해왔던 자신의 모습을 실토하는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종의 신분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소유의 전부가 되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섬기고 나아가야 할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의 종들은 늘 그 시선을 주인의 손짓, 주인의 얼굴을 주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손짓만 하면, 눈짓만 하면 바로 행동에 옮길 수 있도록 그렇게 주인을 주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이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어떻게 하길 원하시는지, 마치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그 남종같이, 그리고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그 요정의 눈같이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시는 그 이인 그 예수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늘 바라보면서 그것들을 기쁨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순종은 단순한 삶의 영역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우리의 함께 드리는 예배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그 삶 전체의 예배 가운데서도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구약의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통하여서 그곳이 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 이집트의 보디발의 집에 끌려갔을 때도 그 가운데서 신실하게 그의 맡은 사명을 감당하였고, 감옥에서도 그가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하였고, 그리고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에도 그가 어떤 자리에 있었던지 간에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놓지 않았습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나를 그렇게 올려주신 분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기에 그러한 그 이방 땅에서 총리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하나님께서 그 섭리 가운데 나를 먼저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이 민족을 구원하게 하셨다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충성을 놓지 않았던 그 우리의 신앙의 선배의 모습처럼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진심으로 주인을 섬기는 자는 그렇기 때문에 자리와 환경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충성된 하나님의 종에게 무엇을 약속하실까요? 바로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영화를 얻게 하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과 충성을 보시고 우리에게 영화를 누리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람에게서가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러한 명예와 영광입니다. 세상에서의 그런 성공은 눈에 보이는 성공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생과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에서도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지금 당장 결과가 없어 보일지라도 충성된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영화가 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착, 착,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 작은 일에 충성하였기에 많은 것을 맡기겠다, 하늘의 그 천국잔치에 동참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작은 일, 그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께서 큰 영화로 우리에게 보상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충성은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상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은 성공과 명예를 빨리 얻으라고 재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성경은 진정한 영화는 존귀함과 축복으로 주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 우리의 자세를 바라보십니다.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성실하게 꾸준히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냈는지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갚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심이 결코 구원을 받기 위한 조건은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지키는 자처럼 그렇게 인내하고 주인을 진심으로 섬기며 또 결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화의 상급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종을 찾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내가 충성되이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